이렇게 자기가 원하, 이렇게 좋아하는 걸 이렇게 선택해서 읽으신 분은 처음이에요.
아, 어, 굉장히 눈에 띄네요.
자, 그리고 또요. 네.
김은선 씨가 영화 두 번이나 봤는데 볼 때마다 울면서 봤어요.
음.
엄정화 씨의 연기는 두말하면 입 아파요.
네, 정환 진짜 연기 진짜 잘해요. 그쵸?
음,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요.
그리고 송- 송숙경 씨, 어쩜 이런 몸매를 유지하시는지 완전 부럽어요.
또 골랐어. 그리고, 음.
그리고 김주현 씨 댄싱퀸 부모님이랑 같이 가서 봤는데 부모님께서 정말 좋아하셔서 뿌듯했어요.
맞아요. 부모님들도 생각할 게 많은 영화죠.
네.
다 그런 시절이 있었고, 그런데. 자, 전영훈 씨는 저건 별로야?
음. 정화 누나 역시 빛이 납니다. 빛이 나. 아 눈부셔.
와, <clears throat> 엄마가 제일 좋아하시죠? 음, 음, 음.
엄마 너무 좋아하시고요. 우리 가족도 너무 좋아하시고.
근데 요즘은 이렇게 잡지 같은 데 보면 뭐 엄정화 씨 기사와 엄태웅 씨 기사가 그냥 연속으로 막 12피, 막 8피 이렇게 나와요.
네.
화보에다 인터뷰에다 화보에다 인터뷰에다.
네.
그래서 야, 이건 정말 보는 사람도 괜히 흐뭇하지만 정화 씨네 가족이나 엄마가 보면 이게 정말 세계에서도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그 시기에 그 입원하고 계셨었어요.
음, 음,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다치셔, 잠깐 그 사고를 당하셔갖고 다치셨었는데 병원에서 이제 보통 안 그러면 시사회 때 다 오셨을 텐데 병원에 계셨었는데 그래도 너무너무 감, 엄마가 고맙다고 그래서 뭐 눈물을 흘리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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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음. 엄마가 아마 어떤 그 링거보다도 힘이 벌떡벌떡 나셨을 거예요. 그쵸?
네, 네, 빨리 났어요. 그래서.
음. 그, 뭐, 영화 얘기를 좀 해보면, 영화 제목이 댄싱 퀸이라, 뭐, 엄정화 씨 하면 춤이지만, 그래도 또 댄스 연습을 하신 거로 알고 있어요.
네.
음, 음.
사실은 제가 혼자 연습실에서 연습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음.
제가 그 장면에 좀 공을 좀 들이긴 했어요.
아, 예.
그러니까 평소에 제가 무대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모습, 그러니까 아, 너무 엄정화스럽지 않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리고 또 지금의 아이돌 댄스랑은 좀 다른 약간은 좀 쇼답고 또 약간은 재즈 댄스가 섞인 그런 춤을 추고 싶었었는데, 이 영화가 드라마가 더 집중되는 얘기이긴 해서 연습실 장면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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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멋있었겠다. 음, 음, 음. 근데 굉장히 연습 많이 했잖아요.
네, 턴 연습하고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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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스트레칭 연습하고 많이 하긴 했는데 그래도 어, 그 연습실 장면 중에 제가 그 턴 도는 장면이 굉장히 마음에 들게 나와서 네.
음. 아, 그렇구나. 꼭 봐야지, 꼭 봐야지.
꼭 봐주세요.
사실 제가 어제 이제 정화한테 이제, 어, 정화 씨한테 영화를 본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래, 오늘 얘기가 나오니까.
네. 다 저는 아, 역시 최화정 씨 프로다.
예. 그러니까.
아, 인터뷰하기 전에 꼭 영화를 챙겨보시는구나.
그래, 그래. 본 걸로 해.
본 거, 난 본 거나 마찬가지 하도 얘기를 많이 들어서.
아, 네.
예. 근데 사실 여러분, 음, 정말 그 턴 한 번 도는 거, 그걸 하기 위해서 막 몇 달을 연습을 하고, 화면에서는 그게 1분도 안 되지만, 또 그걸 보고 배우가, 아, 저 장면은 정말 괜찮았어.
네. 네.
그리고 사실 관객이 못 보는 것 같아도 그런 사소한 씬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내공이 보이거든요.
네.
아마 아직 댄싱퀸을 못 보신 분은 이런 걸 찾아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연습실 장면.
근데 가끔 이제 우리가 이렇게 기분 좋을 때 친구들끼리 술 조금 마시고 막 막춤을 추잖아요.
네. 네. 저 그거 잘하죠.
예, 그런데도 그때도 정화 씨는 그게 살아있어, 라인이. 우리가 그때는 힐도 안 신고 맨발이잖아요.
아, 네.
그런데도 어, 확실히 선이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워낙 춤은 좀 타고나셨나요? 노래야 타고난 걸 알았지만 춤은
저도 제가 춤을 출 수 있는 거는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스무 살 때 알았어요.
음, 음, 일찍 알았네. 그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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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전 너무 늦게 알, 알은 것 같긴 한데, 뭐 중고등학교 때 춤이라고는 아예 춤을 춰본 적이 없, 없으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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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제가 이제 나이트클럽을 알게 되면서
음. <laughs> 거기서 어 이렇게 딱 했는데 사람들이 오 각이 나온다 막 이래요?
아니 그런 것보다 제가 너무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이 음악에 제가 맡긴 채 춤을 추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음,
일생 제가 어떤 거에 <laughs> 뭔가 이렇게 마음을 빼앗기고 빠져보는 거 있잖아요. 보통 모든 사람들 뭐 골프에 빠진다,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음, 어, 음.
운동. 저는 그렇게 클럽 댄스.
하, 클럽에 빠졌구나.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사소한 거지만 아까 그랬어 정화 씨가 음악에 몸을 맡 음악에 몸을 맡기고 행복해질 수 있는 거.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네.
그래 그런 사람들은 한 분야에서 고수가 될 수 있다.
아, 그래요?
그치 뭐 음악에 빠지든 뭐 음식에 빠지든 뭐 운동에 빠지든 그거 할 때 하여튼 행복해야 돼.
네. 행복하죠.
옛날에 최경주 씨도 골프 연습할 때 그렇게 행복했었다잖아요. 굳은 살이 막 박이고 그래도 어.
그게 힘들게 느껴지진 않고요. 예. 아니, 근데 그, 그 최경주 씨랑 제 나이트클럽 춤추는 거랑 비교하기는 너무.
아, 그 음악에 몸을 맡겼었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운명처럼 온다는 거지. 그게 어, 몇 년을 해서 행복한 게 아니라 딱 그 잡았을 때 그 전율이라든지 뭐 그냥 아무것도 스텝을 모르는 아이가 어떤 뭐 뮤직비디오에서 어떤 가수가 춤추는 걸 보고 가슴이 뛴다든지 뭐 이런 사인이 있다는 거죠.
아, 네. 뭔가 몸이 짜릿하면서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있어요. 그래서 어떤 장르가 바뀌던 그 장르에 맞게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그런, 음, 감, 감각?
음. 음. 네, 정말 지금 얘기를, 얘기를 하면서도 반짝반짝 빛나는 엄정화 씨.
뭐라 그래야 돼?
요번에 그 공약을 선포했어요. 예, 500만 돌파하면 오지로 봉사활동? 어, 엄정화 씨다운 공약이네요.
아니요, 근데 요즘 너무 공약 많이 하시고, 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터뷰 때마다 많이 물어보세요.
음. 음. 음,
근데, 어, 저는 정말 뭐 공약 걸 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황정민 씨가 500만이 넘으면, 그, 완전히 춤을 추시기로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전 그 옆에서 봉춤을 추겠다고 얘기했어요.
음, 음.
그랬더니 그거 약하대요.
어.
그래서 아, 전 사실 근데 봉사활동은 언제든지 가고.
음.